실패작 성능 예상치 상회. 침입자 말살 가능성 십오 퍼센트 미만. 임무 실패 가능성 구십오 퍼센트 이상. 상황 전환 필요. 보이저 종료.
이 추위는...
고, 공어체? 갑자기 저딴 게 나타난다고?
진짜 공어체는 아님. 인위적인 장치로 공허의 힘을 소환하여 대상에 부여한 일시적 현상으로 추정.
그거나 그거나 위험하다는 건 마찬가지잖아. 여기 모인 얼치기 구원자들이 어떻게 해볼 상대가 아니야. 자, 아직 늦지 않았으니까 도망치자. 지금 도망치면 대융 점괘가 그냥 흉 정도로 낮아질지도 몰라.
아니,
너 아직도 그런 허세를!
그게 아니야. 나도 상대가 위험하다는 건 알아. 하지만 우리 쪽엔 단장이 있어. 응, 단장. 바로 얼마 전에도 훨씬 더 강한 공허체들과 싸웠잖아. 그리고 살아남았지. 생각해보면 말도 안 되는 일이었어. 보통의 구원자들은 처음 공허체를 만나면 제정신을 차리는 것조차 어려우니까. 그리고 우리가 싸울 수 있었던 건 전부 단장이 도와줬기 때문이야.
에? 이 별 특징 없어 보이는 것 같은 청년이?
다들 자신감을 가져. 평범해 보일 수도 있지만 단장은 유능한 지휘관이야. 단장의 지휘를 제대로 따른다면 저 정도의 상대는 분명 이길 수 있어. 그리고 반드시 네 언니의 단서를 찾아내자. 알겠지, 스마일?
응.
사기꾼, 아니, 예언자 루나. 너도 일단 맡은 의뢰는 확실히 끝내는 게 좋지 않아? 그러니까 도와줘. 함께 이 의뢰를 마칠 수 있게.
으, 이런 일에 휘말리는 건 내 방침이 아닌데. 어쩔 수 없지. 지휘인지 뭔지 마음대로 해보라고. 정말 위험해지면 난 도망칠 테니까 너무 믿지는 말고.
좋아. 그럼 간다. 전투 준비!
전원 말살 처리 개시. 아,
밤을 가로지르는 유성처럼!
화력 지원을 요청. 완벽해.
확실히 보였다고. 이게 너의 미래야.
보이드 코어 정지. 구십이 퍼센트 이상의 기능 상실. 임무 속행 불가.
어, 이겼네. 어떻게 이겼지? 분명 내 점깨에는 싸우면 대패한다고 나왔었는데.
내가 말했지? 단장의 지휘를 믿으라고. 저렇게 보여도 단장은 그 모바일 전략 게임? 아무튼 그거의 달인이라고 했거든.
그게 뭔데?
그거야 나도 잘 모르지.
임무 실패 보고 완료. 일 호로부터 실패작에게 대화 요청 수신. 어? 안녕, 스마일. 내 동생. 어, 언니. 갑자기 실패작과 조우했다는 메시지가 와서 확인했는데 정말 너였구나? <laughs> 육십팔 호 정도면 꽤 공을 들여 만든 모델인데 격파하다니 많이 강해졌네. 어? 어디에 있어? 언니, 위치 확인 필요. 나 그동안 웃는 연습 많이 함. 아직 부족하지만 조금만 더 하면 보여줄 수 있을지도. 아, 아직도 그런 걸 신경 쓰고 있었구나. 바보 같은 내 동생. 아, 이젠 웃는 연습 같은 건 하지 않아도 돼. 난 인간이 되고 싶다는 소원 같은 건 진작에 포기했거든. 그러니까 너도 더 이상 그런 쓸데없는 일에 신경 쓰지 말고 네 맘대로 살렴. 그, 그런... 그런 건... 그런 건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아참! 그리고 이번 한 번은 넘어가 주겠지만 다음번에 또 내 일을 방해한다면 그땐 아주 따끔하게 혼을 낼 거란다. 그럼 오랜만에 이야기해서 즐거웠어. 그리고 다시는 만나지 말자. 내 동생 아니, 나의 실패작. 어... 어... 역시 난 실패작이었던 걸까? 웃는 연습 같은 건 쓸모없는 일이었을지도. 단장, 내 소원, 내 소원은 언니에게 진심으로 웃는 내 모습을 보여주는 것, 그리고 언니가 진짜 인간이 될 수 있게 돕는 것, 그게 내 소원. 아니, 포기하지 않아. 언니가 어떤 상황인지, 지금 무슨 생각인지는 모름. 하지만 내가 아는 언니는 진심으로 인간이 되길 원했음. 응, 단장에게 고마움을 표시. 덕분에 논리회로의 오류가 깔끔하게 정리됨. 단장의 말대로 난 웃는 연습을 포기하지 않을 것임. 그리고 언젠가 꼭 언니를 찾아 진심 어린 미소를 보여줄 것을 약속. 음...
스마일? 무슨 일이야? 방금 의뢰에 대한 서류 작업은 다 끝났는데 놔두고 간 거라도 있어?
아니, 하지만 중요한 논의사항이 있음. 그동안 언니를 찾기 위해 많은 의뢰를 진행함. 하지만 성과가 있는 건 이번이 처음. 논리적인 사고 결과 언니를 찾으려면 단장에게 장기 의뢰를 넣는 것이 가장 효율적이라는 결론 확인.
오, 장기 의뢰라니! 우리 실력을 인정한다는 거잖아. 우리 보이저 구원단은 얼마든지 환영이야. 그렇지, 단장?
그런데 아주 사소한 문제가 발생.
문제?
루나가 횡령한 자금은 전액 회수 불가 상황.
횡령이라니! 누가 들으면 진짜인 줄 알겠네.
에? 넌 또 어디서 나타난 거야? 기껏 의뢰 사기꾼 혐의를 눈 감아줬더니만 여기서 또 무슨 수작을 부리려는 거야?
사기꾼이라니! 분명 내 예언은 전부 적중했었잖아. 언니에 대한 단서가 있던 것도 함부로 찾아갔으면 나쁜 일이 벌어진다는 것도 아주 완벽한 예언이었지. 암! 이 정도로 잘 맞는 예언을 했으면 보통은 추가 복채를 받아도 모자라다고.
사람이 대체 어떤 삶을 살아오면 저렇게 뻔뻔할 수 있는 걸까?
아무튼 그래서 의뢰비를 많이 주기 힘든 상황. 곤란하다면 할 수 없지만. 어? 진짜?
과학적이고 합리적 결정. 감정은 비과학적인 요소라 참고하고 싶진 않지만 분명 단장과 함께하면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은 기분. 신입단원 스마일. 잘 부탁드림, 단장.
우와! 그럼 이제 스마일도 우리 단원인 거네? 잘 결정했어. 단장이라면 반드시 네 소원을 이뤄줄 거야. 물론 나도 최선을 다할 거고. 앞으로 잘 부탁해.
좋아! 그럼 새 단원이 들어온 날이니까 이대로 넘길 순 없지. 점심은 회식이야. 어디로 갈까, 단장?
어...
음...
음, 생각해봤는데 역시 회식은 치즈케이크지. 저쪽에 내가 잘 아는 케이크 전문점이 있는데.
저기요. 그쪽이 왜 우리 구원단 회식에 신경을 쓰시는지 잘 모르겠는데요.
아이 참, 가슴 큰 아가씨. 아니, 아스라도 부끄러워하긴. 나도 오늘부터 보이저 구원단에 들어가기로 결정했거든. 그러니까 동료라는 거지.
그걸 왜 네가 마음대로 정하는 건데?
야! 나 정도로 위대한 예언자가 구원단에 들어가 주겠다고 하면 두 손 들고 환영부터 해야 하는 거 아니야? 뭐가 불만인 건데?
뭐가 불만이냐고? 너무 많아서 책으로 제본이라도 해야 할 것 같은데? 헉, 진짜?
거봐! 우리 단장님은 역시 사람 보는 눈이 있다니까.
단장, 다시 생각해봐. 단장, 이건 진짜 아니라고.
루나, 명심하렴. 예언이란 운명을 엿보는 행위. 한번 관측한 운명의 결과는 결코 바꿀 수 없단다. 그게 이 세계의 규칙이지. 그러니 미래를 엿볼 때는 항상 신중하렴. 예언이 네 희망을 파괴하지 않도록.
분명 예언에 따르면 스마일은 싸움에서 크게 다치거나 언니와의 대화로 절망에 빠져야 했어. 하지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지. 스승님의 말이 틀린 게 아니라면 그건 분명.